또 조재호 선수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오면서 따라 붙어줬고요.
음.
일 세트부터 좀 치열한 경기 양상이 나왔지만 김원섭 선수가 한 세트를 챙겼습니다.
조재호 선수도 사실 열심히 따라 붙었는데 마무리 짓지 못한 게 참 아쉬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부터가 이제 조재호 선수는 더욱더 중요한 지금 뭐 세트로 만들어줘야 되고요.
네.
김원섭 선수도 같은, 네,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김원섭은 초구를 풀어내면서 이 세트를 시작합니다.
자, 김원섭 선수는 조금 여유로운 두께 사용을 지금 해줬죠.
음.
오히려 조금 마지막에 짧아지는 각도였는데 빨간 공, 네, 이렇게 살짝 걸쳐주는 득점 연결이 됐네요. 자, 아주 얇은 두께. 지금은 좀 날카롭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네.
어, 네.
어, 이번에도 진행이 됐고요.
자, 약간 두께가 두껍지 않았나 보였는데 회전량을 정말 최대한 사용을 하면서 자, 진행이 되고 마지막 쓰리 쿠션 위치에서 쭉 아래쪽으로 길게 뻗어나왔죠.
음. 네. 이번에는 옆돌리기.
네, 오, 확실히 김원섭 선수, 네, 오늘 감각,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진행 좋습니다. 약간 일 세트를 다시 보는 느낌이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먼 거리, 뭐 두꺼운 두께를 사용해서 진행이 되는 형태들, 지금 뭐 큰 실수가 없어요.
음.
그만큼 지금 아주 좋은 뭐 공략이 이루어지고 있고, 네, 지금도 좋았죠.
와.
아, 그리고 계속해서 배치들이 너무나 괜찮은 쪽으로 지금, 네, 이어지고 있어요.
네. 순식간에 넉 점을 만들어낸 김원섭.
자, 좀 예민하게 비껴줘야 되는데, 어우, 내공을 완벽하게 늦춰주고, 자,
네. 컨트롤을 잘했고,
내려오네요.
네, 이번에도 해결해냅니다. 다시 순식간에 장타죠.
아, 김원섭 선수가 또 이, 네, 십육 강전 조재호 선수를 또 괴롭히는 지금 복병.
네.
네. 조재호 선수 이번 대회 너무나 흐름이 좋았다고 저희가 뭐 경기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 경기력이 나와주면 김원섭 선수 사실 오늘 조재호 선수가 상대하기 쉽지가 않아요.
음. 와. 네. 아, 이번에도 이 세트 첫 이닝 만에 여섯 점을 몰아칩니다.
네.
오늘 경기 전부터 사실 김원섭 선수가 초반부터 이렇게 터질까 그런 생각을 저도 하고 좀 이렇게 지금 해설에 오늘 임했는데, 와, 김원섭 선수 너무나 잘해주는데요.
음. <laughs> 네. 칠 득점을 올렸고 조재호는 이 세트 공격을 시도하지도 못했습니다, 아직.
네, 지금 완벽하게 자기, 자기 페이스로 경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코너, 아, 바짝 돌렸는데, 네, 약간 부족했네요.
아. 칠 득점을 올리고 자리로 돌아가는 김원섭. 음, 약간의 틈이 있었고요. 조재호의 이 세트 첫 번째 공격.
아, 투쿠션.
음, 네.
되돌아가는 시도를 했는데 두께가 우선 두껍게 맞으면서 바로 키스가 났어요.
음.
네. 단쿠션이 먼저 맞고 출발해야 될 공이 장쿠션 쪽으로.
네.
그리고 내공이 휘어지긴 했지만 바운드가 채 되지 못하면서 투쿠션으로 자, 진행이 됐습니다. 자, 아, 네.
오. 네, 진행 방향 너무 좋습니다.
자, 내공에 휘어지는 각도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회전량을 적절하게 네, 빼주면서 네, 짧은 쪽, 아, 김원섭 선수, 네, 감각적인 플레이 오늘 아주 돋보이는데요.
음. 이번에는 자세가 조금 불편한데 뭔가 불편한 김원섭.
네. 자, 어려운 자세에서 뒤돌리기. 네, 지금도 가볍게 끌어주면서 좋은 진로죠.
네. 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네.
연속 득점, 이제 스코어는 구 대 영.
아, 김원섭 선수 지금 평균 득점, 네, 일 점 이일이.
네.
네, 조재호 선수와는 사실 영 점 육 정도 차이가 나는, 네, 그 정도의 점수 차인데, 오늘 뭐 공격력만 놓고 보면 김원섭 선수, 네, 한 수 위에 정말 높은 기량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와. 네. <laughs>
오히려 조재호 선수가 지금 이런 모습으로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 반대로 김원섭 선수가 초반부터 이렇게 치고 나오니까, 아, 오늘 경기
음. 네.
이번엔 강하게.
네, 정말 어떻게 진행이 될지.
<laughs>
자, 끝까지 김원섭 선수 이렇게 이어질지. 네. 아직까지는 김원섭 선수의 지금 완벽한 지금 승리예요.
이 이닝까지 순식간에 열한 점을 몰아쳤고요.
네, 지금도 끌어주는 뭐 형태의 공도 척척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거침이 없어요.
네, 정말 빠른 속도로 자리를 잡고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김원섭.
자, one bank. 아,
음, 이번에는 실패고요.
네, 조금 얇은 두께에 맞으면서 자, 실패가 됐는데 지금도 조금 두꺼운 두께에서 아주 빠른 스피드로 조금 휘어지는 각도 형성을 시켜봤는데 자, 뜻대로 되지 않았고요.
음, 섬세하게. 네, 조재호가 첫 득점을 올립니다.
자, 김원섭 선수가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조재호 선수는 흔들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어쩔 방도가 없거든요.
음, 네.
한 점 한 점 해결을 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열 점을 따라붙어야 하는 조재호. 뱅크샷을 고민해보는 것 같은데요.
네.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에선 조재호 선수도 감각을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네, 그런 공격들을 해주는 게 좋아요.
어, 네, 맞춰냅니다.
너무 완벽할 필요는 없거든요.
앞선 일 세트에서도 뱅크샷을 성공시키면서 따라붙는 시작이 됐거든요.
네. 지금도 완벽하게 진행이 된 쓰리 뱅크. 자, 포지션 플레이까지 노리는 두께 사용.
네.
아, 네.
음,
너무 완벽할 필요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네. 지금 조재호 선수가 뭐 따라가려는 지금 모습을 보여줘야 되다 보니까 지금 포지션 플레이를 너무 생각을 했어요.
음.
두꺼운 두께에서 짧아지는 진행이 되지 못하면서 너무 좋은 기회를 또 놓쳤어요.
김원섭의 세 번째 공격.
네, 스피드로. 오! 네. <laughs> 아우, 정말 김원섭 선수 시원시원, 네, 합니다.
음흠. 네.
지금 자신감이 굉장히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선 뭐 조재호 선수가 완벽한 운영을 해주지 않고서는 지금 식을 기세가 없어요.
음.
네, 조재호 선수가 따라 붙어주거나 아니면 완벽하게 공수를 겸비한 플레이를 해주거나.
자,
네, 득점이 됐고요. 스코어는 십일 대 사.
자, 지금도 조금 두꺼웠어요. 노란 공이 먼저 도착할 수도 있었는데, 네, 가까스로 내 공이 먼저 도착을 해서 득점이 됐고요.
음.
자, 짧아지나요? 네.
네, 득점됐습니다.
지금은 아주 좋은 스피드, 네, 아주 부드럽게 구사를 하면서 붙어있는 공. 조금만 스피드가 붙어도 갑자기 공이 길어지는 쪽으로 튈 수가 있었는데 조재호 선수가 해결을 우선 해냈습니다.
음. 이번에는 비껴치기.
자, 다시 한번 연결이, 네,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긴 한데 완벽한 지금 형태는 아니거든요.
음. 네.
노란 공 쪽으로 지금 키스의 위험이 좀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뒤돌리기가 아닌 키스가 없는 앞돌리기로 포쿠션. 하하.
음. 이번에는 실패하면서 자리로 돌아가는 조재호.
네, 조재호 선수 뭔가 풀릴 듯 풀릴 듯 하다가 이렇게 배치가 조금 꼬이게 되면 네, 또 실수가 나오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확실한 뭐 세이프티까지 수비까지 겸해주면 좋은데 우선 뭐 투쿠션이 맞으면서 수비 형태가 아예 되지를 않았거든요.
음. 네.
네, 다행인 건 김원섭 선수에게 배치가 쉽지 않게 우선은 배치가 돼 있습니다.
음. 타임아웃을 요청했고요. 이리저리 보면서 좀 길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 김원섭 선수 정도 배팅이 되면
음.
뭐 끌어서 대회전으로 시도를 해볼 수도 있고요. 앞돌리기 형태로요.
네.
자, 조금 변화무쌍하게 하단 당점을 이용해서 네, 길게 비껴내는 네, 시도도 가능해 보입니다. 네, 여기에서 휘어지는 각도인데 아, 조금 부족했어요.
네. 음. 한참을 고심해봤는데 결과는 실패로 돌아가고요.
자, 하단 당점을 이용한 변화구인데 자, 원쿠션에서 투쿠션으로 진행이 될 때 백스핀으로 의해서 휘어지는 각도가 만들어지는데 만들어지다가 네, 그냥 진행이 돼버린 약간 부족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음. 네.
아,
아, 아, 조재호 선수가
여기서 키스가 나면, 네, 또 위험한 상황인데,
네.
지금도 정확하게 더블 쿠션으로 시도를 했는데,
음.
자, 스피드, 당점, 두께 제대로 완벽한 진행이 못 됐습니다.
또다시 김원섭의 공격.
자, 김원섭 선수가 좀 고민이 되네요.
음.
무조건 비껴치기 형태인데, 자, 여기에서 그 평상시 좀 템포보다 한 번 늦춰졌거든요.
조금은 신중하게 선택했던 공격이고, 아, 네.
자, 득점이, 득점이, 아,
되지 않았습니다. 음. 어, 정말, 어, 일 세트와 비슷한 모습이에요.
<laughs> 네.
일단 초반에 장타가 터졌고, 기세를 끌어올리던 김원섭이 다시 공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더블 쿠션 득점이 됐습니다.
네. 득점이 되면서 추가 득점. 스코어는 십일 대 칠.
조재호 선수는 무조건 지금 세트를 잡아내야 오늘 경기가 조금 더 승산이 많아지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두 번째 세트에 어느 정도 사활을 걸어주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아,
네. 음. 연속 득점은 실패.
조금 브릿지가 조금 불편했죠.
음.
네, 살짝 두꺼운 두께 맞으면서 짧게 빠져나갔고요.
네. 음.
아, 뭐 얇은 두께 편하게 뒤돌리기가, 네, 이렇게 또 완성이 됩니다.
네. 공타를 끊어내는 김원섭. 다시 한 점 추가.
최대한의 회전량을 이용한, 네. 그러면서 이제 빨간 공 일목적구는 옆쪽으로, 네, 비껴내면서 득점을 해줬고요. 네, 이렇게 또 연결이 되고 있네요.
음. 네. 연속 득점 김원섭. 스코어는 십삼 대 칠입니다.
또 세트스코어 이 대 영이 되면 김원섭 선수는 여유가 조금 더 생기고 조재호 선수는 조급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죠. 네. 오늘 뭐 앞선 경기들, 오늘 뭐 십육 강전 앞선 경기들에서 사실 이 대 영 스코어에서 삼 대 이로 역전한 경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그런 경기가 지금 뭐 오늘 이 경기에서도 나오지 말란 법은 없지만 우선 조재호 선수의 흐름은 좋지 않고요.
네. 음. 네. 음. 네.
김원섭 선수가 워낙 스타트부터 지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두 번째 세트 거의 네. 자, 마지막 끝날 오, 네.
오, 네. 또다시 한 점을 <laughs> 마무리하지 못했습니다.
네.
아, 그 한 점. 일 세트도 한 점을 마무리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순간이 있었는데
네.
이번에도 한 점을 마무리하지 못하면서 조재호에게 다시 기회가 찾아갔고요.
자, 원뱅크. 와, 잘 찾아냈네요.
네. 뱅크샷 성공. 스코어는 십사 대 구.
아, 자세를 한번 풀었네요.
음. 네. 신중하게 타임아웃.
자, 다른 공략보다는 옆돌리기를 시도를 해야 되는데
음.
예민한 각도죠. 지금 무회전으로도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네, 역회전을 살짝 이용을 하고 좋습니다.
어, 네. 맞춰냈습니다. 석점 추가.
이번에는 뭐 타임아웃 사용을 적절하게 한 조재호 선수. 자, 뒤쪽 파이브 쿠션. 네.
네, 들어갔습니다.
아, 일 세트와 너무나 지금 흡사한 진행인데
<laughs> 네.
조재호 선수는 뭐 지금 해결을 다 하지 못하면 우선 또 세트를 내주기 때문에
음.
너무나 지금 간절한 순간이고요.
석점 차고요.
아, 지금 어려운 두께 맞춰줘야 되는데. 네. 했어요.
네, 맞춰냈습니다. 장타를 만드는 조재호. 이제는 두 점 차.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는 조재호 선수인데, 자, 실수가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요.
어, 네.
됐습니다.
실수 없이 여섯 점까지 만들어냈고,
자, 이제 여기서가 중요하겠어요. 아, 투공이, 와, 완벽하게, 네, 아래쪽에 내려가면서,
아, 네. 붙었죠. 음,
네, 쿠션에 붙어버렸는데,
어, 고민이 깊어지는 조재호.
지금 이 형태는 이제 수비로 풀어내기도 어려운 배치거든요.
네.
너무 근접해 있기 때문에, 자, 키스가 날 위험이 아주 높은 배치들인데, 오, 지금 밀어서 해결을 하나요? 자, 휘어졌고, 아, 너무 많이 휘어졌습니다.
음, 아, 한 점 차까지 열심히 따라 붙었는데, 그 마지막 배치가 어려웠던 조재호였고,
네. 그래도, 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이제 수비 갖춰지긴 했어요.
네.
최선의 선택을 해봤는데, 여기서 김원섭 선수가 풀어내면 어찌할 도리가 없는 거고요.
음,
자, 김원섭 선수도 조금 고민이 되겠는데요.
쉽지만은 않습니다.
네, 지금 하얀 공 일목적구로 키스도 빼내면서 진행이 되는 횡단. 아, 뭐 내공과의 키스는 나지 않았는데, 네, 목적 구간의 키스가 먼저 났고요.
어, 네. 이 세트도 팽팽합니다.
네, 워낙 두꺼운 두께로 진행이 되면서,
음.
자, 바로 실패하는 장면인데, 오, 뱅크샷이, 아, 왼손으로 시도했던 뱅크샷.
아, 네.
네.
음.
지금 걸어치기가 되지 않은 걸로 보이는데, 아, 얇은 두께에 맞았군요. 네.
어. 답답함을 표했던 조재호.
네. 저 흥분하면 안 되는데, 조재호 선수가 다 쫓아가고 난 이후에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자, 조금 흥분을 했어요.
음. 네.
득점이 안 된 상황에서.
김원섭도 한 점을 풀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공을 조금 아끼면서 또 옆돌리기 짧게 빠져나갔죠.
음. 계속해서 조재호에게 기회가 찾아가고 있는데요.
아, 내공이 또 딱 붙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옆돌리기가 어려워요.
음.
네. 오, 많이 내려가면서, 네, 투 쿠션.
네.
조재호 선수가 한번 승부를 봤는데, 자, 득점이 안 되네요.
음.
네. 자, 키스도 이렇게 빼면서 이런 더블 쿠션. 네. 시도하는 자체는 사실 너무 좋았지만, 자, 득점이 안 됐을 시에 무조건 공을 풀어주거든요.
음.
오, 아, 네.
오.
이것도 전혀 알 수 없는 진행이 됩니다.
네. 한 점을 남겨둔 김원섭과 두 점을 남겨둔 조재호.
자, 일 세트에 정말 판박이 같은 지금 이 세트인데, 자, 이제 조재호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네.
어, 지금 이 공을 또 고민을 하네요.
음.
뱅크샷으로 갈지.
네.
자, 원뱅크인데, 자, 원뱅크 됐습니다.
네.
네. 아,
와, 이렇게 뱅크샷 마지막에 성공시키면서 조재호 선수가 이 세트를 잡아냅니다.
네. 어, 저는 이 원뱅크가 사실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그냥 앞돌리기 짧게로 바로 시도를 하는 게 어떨까 싶었는데, 아, 조재호 선수 뭐 판단 나쁘지 않았네요.
음.
네.
와, 열심히 따라붙은 후에 마지막 뱅크샷으로 승부는 다시 원점이 됐고요.
네. 아, 김원섭 선수는 정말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번 세트 빼앗기면서, 자, 이제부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